독립리그 대표팀의 오늘 선발 투수는 연천 미라클에서 현재 선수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최종완 선수입니다. 우완 사이드암 투수예요.
그렇죠.
가자, 독립 선동열.
컨트롤 해? 네. 에이스요? 에이스요.
최종완 얘 뭐 어디 나왔어? 프로 있었나? 독립리그 다승 이 위, 평균 자책점 일 위, 세이브 일 위. 아, 스물여섯 살. 괜찮은데? 좋은데?
현재 독립리그 다승 이 위, 세이브 일 위, 평균 자책점도 일 위입니다.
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공이오니까요.
네.
오늘 양승호 감독이 어, 어찌 보면 이 빅 경기에 선발로 낸 이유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
네.
선배님들 일 루 베이스를 못 밟게 하겠습니다. 저는.
이 사후에 주자 없이 김태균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, 사실 지난 최강컵 대회 한양대와의 일 차전 경기 때도 삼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어요.
그렇죠.
김태균 선배님, 일본 지바롯데 계실 때 어렸을 때부터 항상 게임을 많이 봤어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김태균 선배님 프로 시절에도 엄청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한번 승부해보고 싶습니다.
김태균 선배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삼진 잡을 자신은 있습니다.
지금 이제 점점 올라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활약을 해서 저희 팀이 대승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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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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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Nice nice nice.
재범이 너무 좋아한다.
아, 재범이! 플레이밍 뭐야?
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오이 오이 오이! 나이스 볼! 아, 좋은데 오늘 종아리. 아따 수비할 만한다.
아, 오늘 내 공이 좀 통하는구나, 좀 더 적극적으로 가도 되겠다, 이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형 생각해봐 생각해봐. 생각 확실하게.